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제가 다다음 주 6월 29일 토요일에 FTISLAND 콘서트를 가요. 혼자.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스탠딩 하기에는 너무 힘도 들고 그래서 해서 지금 어머 제 티켓이 왔습니다. 모자이크. 그래서 근데 너무 생각보다 거의 이거 한 장이라서 처음에 뭐야 영수증만 든 거 아니야? 이러고 생각했는데 설마 이게 그건 아니겠죠? 뜯어볼게요. 아무튼 오늘은 이거 온 기념해서 제가 지금 거의 아예 사랑앓이 노래 때부터는 아니고 천둥? 천둥 때부터 FTISLAND를 좋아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모아온 저의 덕질의 산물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그리고 이게 배송이 너무 안 와. 저는 원래 6월 7일이 FTISLAND 데뷔일인데 그때 배송이 시작되는 줄 알았는데 어제 생각해보니까 일주일 지난 거예요. 근데 보니까 10 목요일에 이렇게 한 장 들어있고 예 받았고, 이제 우선 제 덕질을 말하자면 갖고 있는 물품만 이 정도. 앨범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한 칸 채우고, 요새 어릴 때는 잘 안 사. 브로마이드도 엄청 많고, 이거는 제 생각엔 이거는 프리마돈나 1기 하면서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프리마돈나 카드가 하나가 있어요. 그냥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 써있어요. 본 회원 카드는 FTISLAND 공식 팬클럽 프리마도나 1기 회원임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이게 나중에는 매년 가입해야 돼가지고 그냥 안 하고, 그래서 그때는 전 멤버였던 오원빈 군이랑 불미의 그거로 인한 한 분 그려 계시고, 그래서 이런 슬로건이 저번에 갔던 더 트루스. 이때 가서 이것밖에 못 샀고, 그때 최민아, 그때 포토카드, 이거 뭐야? 포토 살 수 있어가지고 이게 10주년 이 아까 더 트루스에서 했던 건데 이렇게 포토카드도 사진 인화된 거죠? 엄밀히 말하자면. 그래서 이거는 뭐 사진첩에 꽂지 않는 이상 모르겠고, FT 아일랜드가 스마트 광고했을 때 이걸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고, 이때 윤하랑 같이 그거였네요. 라인빨이 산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응원봉, 이것도 응원봉. 이건 무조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둘 다 혼자 갖고, 이게 FTISLAND 프리마돈나 1기 하면서 받은 가방인데 이거 좀 이따 까보고, 이걸 왜 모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왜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고, 이걸 왜 갖고 있을까요, 저는? 그리고 한번 진짜 웃겼던 일화를 말하면 엄마가 이거를 다 버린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화보마다 다 FT가 아니라 일부가 FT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잘랐어요. 다 잘랐어. 다 FT야. 제 처음 콘서트는 키세스 콘서트라고, 근데 빅뱅도 나오고 이루도 나오고 이런 거 있고 이렇게 있고, 이거 좀 버릴 때가 됐는데, 그죠? 근데 이거를 모았던 제 중학교 시절 생각하면 이 리트머스인가? 이거 FT 아일랜드가 리트머스라는 의류 브랜드도 광고를 했었는데 그때 7만 원 이상인가 사면 팬미팅 티켓을 준대요. 근데 티셔츠가 하나에 2만 원이 넘는 거야. 안 샀어요. 와, 씨. 이거 왜 있는 거죠? 심지어 이거는 와와 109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내가 영국을 가기 전에 조금 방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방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FT가 또래오래 광고일 때 이걸 치킨을 먹고 내가 잘라놨나 봐요.
이때 한창 스키니진이 유행할 때. 완전히 귀여워. 이거는 친구들이 보면 이거 아무튼 나쁜 뜻이 아니에요. 아무튼 이거 왜 이거 중3 때인 것 같은데? 옛날에는 책갈피 많이 썼잖아요. 책갈피인가 이게 책받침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다 찢어놓고 막 이것도 와와 백구고. 근데 와와 백구에서 이걸 많이 아씨, 난 도대체 2008년이거든요? 이거를 내가 왜 지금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또 버리긴 아까워요. 그래서 뭔가 내가 정말 오래된 팬이다라는 걸 입증할 방법이 없어지는 거지. 이거 리트머스에서 나온 그건데 리트머스 사지도 않았는데 이거 어디서 받아왔는지 모르겠네요. 아닌가? 그러니까 이거 리트머스인데 우리 집에 리트머스 옷 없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주니어 이런 거 되게 유행했어요. 그래서 우선 이 정도고, 그리고 웃긴 건 펜타스틱이 옛날에 지금 만약에 프리마돈나 분들이 이거 보고 계시면 모르겠는데 그때도 찐이 있고 짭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저 지금 없는 것 같은데 펜타스틱 요새 다 쓰나? 근데 이제 그 테두리가 회색깔이 뭐가 있으면 찐이고 없으면 짭인가? 뭐 하여간 그렇게 구별을 했었어요. 옛날에는. 이거 불도 안 들어와. 들어온다. 보여? 이거 들고 가면 거의 막 이거 들고 가면 거의 말하지 않겠어요. 옛날에는 <laughs> 원래 핸드폰 스마트폰도 아니어가지고 이거 뜯지도 않았어. 이거 핸드폰 액정 닦는 거 이것도 같이 였나 봐. 이거는 A4 파일인데 이용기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도 안 썼어요. 젠소. 근데 지금 펜타스틱이 없나 봐요. 아무튼 이 상자에 이렇게 들었고 앨범을 보여드릴게요. 앨범은 같이 가면 앨범은 이 정도가 있어요. 1집, 뭐가 이 집이더라? 컬러풀. 그냥 다 가져가 봐야겠다. 아유! 이만큼이 다 FT 앨범이에요. 근데 웃긴 거는 어머, 아파. 안 돼. 이거 투애니언이구나. 잠깐만. 이거를 또 제가 고등학교 때 돈이 없어가지고 못 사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최근에 중고나라를 갔는데 내가 없는 걸 판 사람이 있는 거야. 다 샀어요. 그때 그래서 망원역에서 8개인가? 일본품 같았는데 제일 최신. 뭐 다 보면 아실 수도 있어요. 프리마돈나는. 제일 이렇게 있고. 이거 언제 치우지? 그래도 덕질의 선물. Five Treasure Island. 이거는 일본 소요기 아마 이게 맞나? 이게 아마 제일 일본 첫 데뷔일걸요? Sing a song for you. 아, 근데 이거 노래 좋아. Five Treasure. 진짜 제가 제일 여러분한테 들어주세요 하는 노래는 눈물이 더 가까운 사람이 진짜 5분짜리인데 너무 좋아요. Jump, Beautiful Journey, Jump Up. 그러니까 왜 이걸 샀냐면 제가 차를 끌고 다니는데 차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없어요. 그래서 CD를 꽂아야 되는데 FT 노래를 듣고 싶은 거야. 그러면 CD가 필요하니까 CD를 넣어야 돼. 근데 또 솔직히 요새 말하면 옛날 노래가 더 좋거든요. 수록곡도 그렇고. 이거 뭐다? Flower Rock. 그래서 샀는데 지금 이 집을 듣고 있어요. 이 집은 웃긴 게 이 집 이거거든요. 이거를 오목교에 사러 갔는데 브로마이드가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우리 집 발산, 여기 집에서 오목교까지가 10분, 20분 걸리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중학생이고 괜히 지하철 타기 무섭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다시 갔어요. 그때 영수증 이렇게 도장 찍어줘가지고 다시 갔고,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때 생각이 아직도 나는 앨범.
그리고 하나는 이건 솔직히 DVD 보진 않는데 친구가 제가 너무 FT 좋아하니까 자기 이거 얻었다고 하나 준 거. 중3 때인가? 그래서 아무튼 앨범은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의 20개? 20개 있는 것 같아요. 돈도 많이 쓰고 콘서트도 솔직히 그냥 극지 아깝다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우선 앨범도 한 거의 20개? 이 정도 있고 브로마이드를 한번 보여주세요. 브로마이드 꺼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브로마이드가 조금 너무 위에 있고 옷장 때문에 안 돼서 아주 브로마이드는 웃긴 게 일화가 있는데 FT가 스마트 교복 광고일 때 우리 중학교 앞에 제 중학교 때 앞에 문방구에 브로마이드 붙어있는 거예요. 스마트. 그래서 갔어요. 문방구에 가가지고 사장님한테 사장님 저 이거 한 장만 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가지고 그날 사장님이 그럼 학교 끝나고 와라 해서 갔는데 줬어요. 가서 준 것도 받았고 내가 또 스마트 교복을 또 샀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많고. 근데 저는 벽에는 걸지 않아요. 왜냐면 누가 찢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아마 저쪽 지금 옷장 위에 있는데 지금 못 꺼낼 것 같고. 아무튼 제 덕질은 이 정도고 앞으로도 계속 좋아할 것 같은데 사고만 안 터지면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그래서 제 앞에서는 제가 에피소드 해놨어 이러면 들으라고 해요. 근데 이제 들으라고 하는데 별로야 하면 화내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좀 옛날부터 그랬던 거라 그렇고 그래서 정말 요즘 괜히 옛날 차 타면서 좀 노래 많이 듣고 있고 이번에 콘서트 가서 졸업장도 받아야 되고 콘서트 졸업장 받고 이제 굿즈 뭐 있는지 확인해서 굿즈도 사야 되고 이게 조금 기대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6월 29일 토요일에 저는 FTISLAND 콘서트를 가고요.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시는 프리마돈나 분들이 있으면 정말 좋은데 아직 초짜라서 유튜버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로 제 덕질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너무 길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이렇게 저도 해보니까 앨범이 20개나 넘을 줄은 몰랐고 그래도 펜타스틱 사고 싶어요. 펜타스틱 좀 누가 팔아주면 안 되나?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걸 흔들면서 가있습니다. 안녕!